어, 촬영하니까 동영상 여기서 따갖고 까꾸로 뒤집어 놔봐.
아씨, 이거 하나 뜯어졌다, 씨. 동영상 촬영한대.
자, 여, 여름 능이버섯 헌터고요.
아, 맛있게 생겼. 어, 벌레 별로 없는데?
능이 산행 하다가 지금 아다리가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깎고 싹 해서 따봐봐. 어, 형님은 능이라는 것을 처음 따봅니다. 손에. <laughs> 영심이는 고기 냄새가 많이 나는 영심이는 고기 냄새가 진동하죠, 형님.
음, 어, 냄새 죽인다. 오, 냄새 엄청나.
어때요? 야, 좀 천천히 따라. 어? 영심아. 한 군데다 모아놔봐 한번.
응.
우리도 얼마만큼 되는가 진열해보게. 남들만큼. 남들같이.
응.
야, 한번 똑바로 비교해줘봐.
응.
오,
어, 냄새가.
이거는 벌거지도 안 먹었네.
어.
땅이 좋네.
와.
다 여기 자리는 능이버섯 다 정리하는 거고요. 어차피 마무리 단계니까 가을에. 그리고 좀 천천히 따봐. 딴 사람들 보니까 천천히 따다만 그냥 하나씩 하나씩 뭐 정성 들여서 코에다 박고 눈에다 박고. 형님 뭐 냄새 어때요?
오, 음, 어,
냄새 너무 좋지?
처, 처음, 처음 맡은 냄새.
기가 막히다. 이 냄새가, 오.
냄새. 어, 냄새. 고기 냄새.
형님 난생 처음 처음 따보죠?
<laughs>
예, 예, 아직 아침에 본 그거보다 냄새가 더, 어.
어. 아침에 제가 따온 거보다 이거는 완숙능입니다.
예, 지금 그, 막 그 건지니까, 건드니까 더 나나요.
더 맛있지?
형님은 어때요? 보니까
재밌지?
놀래죠?
아, 진짜.
이게 백숙용능입니다.
벌레도 없는데, 여기?
어, 얘는, 얘는 좀 익었다.
벌레도 없어요, 여기는. 해발이 너무 높아갖고 사, 상관없어요, 그게.
이런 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요, 백숙 끓이면.
아.
형님은 살살 하나씩 따봐요.
와, 또 또.
<laughs>
와.
고생한 보람 있죠?
아, 진짜. 아, 내가 밑에 있을 때 왜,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밑에서 누워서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 <laughs> 위에서 보면 모르겠지, 이 자리.
아, 전혀 못 찾겠다, 이건. 일반인들은
이씨.
어.
경험이 없는 사람은 찾을 수가 없는 거네, 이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능이가 따기가 힘들어요. 능이 냄새가 그냥 풀풀 나는구나.
오빠가 따주니까 편안하네.
야, 노래기가 나온다. 이제 노래기가.
응.
이제 완, 다, 다
으,
이게, 이건 완숙.
익어가니까 잘 털어, 잘 털어, 잘 털어.
아, 들었어.
또 다 완성돼. 이거 이렇게 톡톡 한번 두들겨줘요.
이, 이 완숙.
장갑으로. 그냥 땄던 자리 능이.
응, 응, 벌레.
어. 땄던 자리 잘 딱딱 하고 이제 톡톡 두들겨주죠.
좀 많다. 응, 내년에.
내년에 또 나와라 하고. 자, 우리 형님하고 영심이하고 땄던 거 능이가 이렇게 한 바가지가 나왔습니다.
아,
<laughs>
음.
우와.
등발이 천하장사급입니다.
대박이다, 대박.
형님 힘듭니까? <laughs> 올라오시는 거?
아유, 이거 있다.
이거, 이거 한번 따고 나니까 어때요?
<laughs>
힘든 게 다 없어지지?
아,
아빠 이거 정리해서 넣어야 돼. 벌레 있을까봐.
벌레 있으니까
응.
정리해서 넣읍시다 우리.
그게 한번 밑둥거리 봐갖고 빵꾸난 거 있으면 다 찢어.
다 어차피 집에 가서 찢어야 되니까.
야, 여기다 놓고 찢어, 여기다. 어, 됐어.
음.
빵꾸난 건 다 찢고 노래기 다 빼.
벌레가 있어. 요즘은 네, 벌레 없다.
그리고 오빠 닦아서 줘. 벌레. 이따가 닦아, 닦, 닦아봐.
이게 더 맛있어.
너무 컸다, 너무 컸어.
어. 이거 반 쪼개서
영심아, 또 연장질 하나.
벌레, 벌레 있을까봐 그러지.
연장질 하는 맛은 어떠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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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깨끗하다 이렇게.
두 번째 거 없고.
음, 진짜.
아, 근데 이런 게 더 맛있다.
이거 하나 하고 나면,
이게 형님, 이, 이, 이걸로 백숙 끓이면 맛이 더 좋아.
아, 그러니까 이거 하나 하고 나면, 아, 그러니까 이게 한 줄 하면, 하니까 이게 한 박, 한 배낭 하나네.
시커매요, 이제 국물이.
그래.
금방, 금방 차요, 금방. 십 킬로그램 금방 채우는 거야. 한, 한 군데 아다리 되면 그냥.
근데 이걸 와서,
어, 냄새. 어, 이거 더, 이거 끝내줘. <laughs> 이 냄새 끝내줘. 바로 이 냄새야.
이런 걸로 하는 거야, 검은 거. 이거 자연 건조된 거.
바로 이 냄새.
올라올, 올라올 때 힘 안 들죠? 능이 있다니까 따보니까.
그러니까, 능이 있다니까 얼른 와야지.
이런 자리에서 나오는 거야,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렇게.
이거는 벌레가 없다, 오빠.
어?
이걸 어떻게 알겠냐고, 일반인, 아니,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은.
아.
어우, 냄새, 냄새 죽인다.
어우, 고기 냄새 진동한다. 나 차에 타면은 소고기 냄새, 참기름 냄새 완전 푹푹 나겠다, 또 이거.
이 벌레, 벌레 있을까봐. 냄새가, 이런 게 냄새가 죽인다.
배겨, 배겨, 차에서 그냥. 그건 어때?
말르려 그러는데?
어, 이제, 이제 자연 건조 되는 거야.
이거 봐.
그거는, 그거는 상태, 그건 벌거지 안 먹은 것 같은데. 그거는 괜찮다.
그래도 이 흙이 있어서, 어, 어, 확인해야 돼.
한번 다 확인해. 다 오빠 집에 이런 거 백숙해 먹을 때 의적 안 거리게끔.
어차피.
야,
괜찮아?
어, 벌레가 없다, 여기는.
어.
말라가나 봐.
여기는 해발이 너무 높아서 그래, 해발이.
말라가라면서 그러나 봐.
자, 자, 약초꾼들 흘리고 한 거 설거지 합니다. 우리 영심이하고 와서 설거지, 설거지. 영심이 능이 설거지 잘하고 있습니다. 꽁다. 우리 전문가 손질의 달인.
벌레, 벌레.
이렇게 손질하는 건 안 보여드리죠? 다른 분들 손질하는 것도 좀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봐봐 한번. 자,
끝내준다.
오,
능이라는 것이
야, 손질한 데는 향이 더 나.
이거 수석거리면 <laughs> 냄새 더 납니다.
그러니까,
말벌하고 똑같아. 말벌 수석거리면은 덕이 나와.
어우, 이거 봐.
음, 자른 그쪽 봐, 냄새 맡아봐. 어마어마하게 난다.
자.